오늘 안식의 말씀 욥기 23장 10절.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이 말씀은 고난의 한가운데서 하나님을 찾던 욥의 고백입니다. 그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이 자기의 길을 아신다는 사실을 붙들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설명되지 않는 고난과 견디기 어려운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기도가 막히고 감사가 나오지 않는 어둠 속을 지나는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욥의 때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침묵 속에서도 한시도 눈을 떼지 않으시고 우리의 인내를 이끄십니다. 모든 고난은 우리를 연단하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쓰시기 좋은 도구로 다듬어져 갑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의 결실도 정금과 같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 밤 이 말씀을 통하여 위로를 받고 어둠의 때를 믿음으로 통과하여 영광 가운데 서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